네, 이번에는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스타카토를 지난번에 얘기한 적이 있는데, 이번엔 2번에 있는 grade 2번에 있는 Rock Bass School, Rockschool bass 2권에 있는 Latch라는 곡입니다. 이거는 디스클로저 이제 피처링 샘 스미스의 곡인데요. 디스클로저라는 팀의 샘 스미스가 피처링한 곡인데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한번 들어보시면 키는 이거보다 반키 높아요. 장르는 synth-pop으로 되어 있는데요. 템포는 122지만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원곡하고 좀 다르게 좀 이제 그런 걸 묘사하려고 스타카토 베이스 이렇게 쳐놨어요. 이런 거 스타카토 할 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검지 중지를 번갈아가면서 이 손을 안 쓸 경우에 이렇게 돼요. 힝 하고 소리 들리죠? 네. <laughs> 이런 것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한 손가락 이렇게 이런 템포라면, 이런 템포의 비트가 이렇게 4분음표로 나왔다면 한 손가락으로 충분하니까 개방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long note로 이제 풀어치는 B 파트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그 attack 사운드, 이게 줄에 탁 걸리는 느낌을 줄에 걸리는 느낌을 없애려고 front 픽업보다 앞쪽에서 느슨하게 쳤습니다. 부드럽게 밀어치는 느낌으로요.
여기서 초보분들은 그냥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둘 이 정도만 세도 뭐 세기는 하는데 좀 느슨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세는 것보다 그 다음에 triplet이 있으니까 one, 뚜뚜뚜 따뚜뚜 따뚜뚜 따뚜 이렇게 뭐 triplet으로 본인이 세는 구음이 있다면 그 방식으로 세는 게 좋겠죠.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, 셋, 둘, 셋, 넷, 둘, 셋. 뭐 머릿속으로 어떻게 세는 거니까요. 이렇게 triplet으로 세야 그 다음 그룹의 C의 이동이 편할 겁니다. 그래서 치겠죠. 여기에 C 파트에는 뭐 triplet의 가운데 두 번째 1 E N아 1 E에 이제 그러니까 뭐라지, triplet의 세 개 중에 두 번째 노트에 스타카토 찍혔는데 저는 그거 무시하고 쳤습니다. 원래 거기 음표도 돼 있는 것 같지 않고 그래가지고 여하튼 이렇게 해봤어요. 좀 더 이거에 유사한 톤을 내려면 synth effector를 쓰면은 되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synth effector를 가지고 있을 것 같지 않아서 RIDINBASS 판매하고 있는 Future Effect를 갖고 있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은 그냥 생톤으로 드라이한 베이스 톤으로 그냥 해봤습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. 책 많이들 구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 사용한 악기는 Sandberg Masterpiece TM 샵에서 판매하고 있는 파우페로 alder body의 지판이고, 지금은 active mode에서 베이스만 약간 boost한 상태로 좀 뚱뚱하게 녹음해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